하나님은 해를 하늘 높이 뜨게 하셔서 어둠 속과 죽음의 그늘 아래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게 하시고 우리의 발을 평화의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우리나라를 자살공화국이라고 그러더라고요. OECD 국가 중에서 10년 동안 1등을 뺏긴 적이 없습니다. 사람들의 목숨을 귀한 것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수단과 방법으로 생각을 하고 얼마든지 사람의 목숨을 짓밟는 짓을 그냥 거침없이 하는 겁니다. 원래 내가 꿈꾸고 그들을 사랑하며 처음 첫날 창조하시던 그날의 설레이는 가슴으로 내가 너희를 지었던 원형이 문자 그대로 드러나서 시온의 의가 빛처럼 그리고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처럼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나는 잠잠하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을 위하여 나는 쉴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피투성이라도 살라, 마른 뼈라도 일어나라, 살아나라. 누가 이 말을 해주면 알아듣겠느냐? 누가 이런 꿈 같은 얘기를, 하나님의 일방적인 사랑을 얘기하면 어떤 저주받은 인간이 이걸 알아들을 놈이 있겠느냐? 날마다 상선벌악, 인과응보에 저주받은 생각에 매여 있어서 내가 쓸모없으면 나 같은 놈이 살 이유가 뭐예요? 나를 살려놓은들 상한 갈대인데 꺼져가는 등불 같은 나를 무슨 유익을 얻으실 거라고 나를 위해서 당신의 아들을 잡냐 이 말입니다. 내가 살아서 무슨 유익이 있겠어? 이게 저를 자학하는 근거였습니다. 나는 나의 존재를 전부 그런 필요 유무에 따라서 그렇게 평가받는 사람들 속에 자라왔고 복음 없이 하나님 모르니까 주님 말해요. 너 결코 결코 끝났다고 말하지 말라. 난 상한 갈대를 꺾지 않아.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않을 거야. 너 감히 말하지 말아라. 안 된다. 끝났다고도 말하지 말아라. 모든 소망이 다 사라져가도, 다 틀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라도 네가 하나님 아니야. 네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로막지 마라. 끝났다고 말하지 마. 소망 없다고 말하지 말란 말이에요. 생명은 그 존재 자체가 충분한 겁니다. 꺼져가는 등불 상한 갈대를 주님께서 바꾸셔서 활활 타오르는 횃불처럼 진리의 등대로 삼으실 것입니다. 피투성이라도 죽지 말라. 온 땅 지구촌 모든 곳에서 마지막 모두가 희망을 접고 끝내는 그 자리에 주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려줘야 합니다. 사실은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시던 날이 그런 모습 아니었습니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를 끝까지 기다리시며 우리 안에 빗장이 풀려질 때까지 두드리시고 기다리시며 부드럽게 이끄시고 때로는 고함처럼 들려주시면서 우리를 찾아오시던 그것 말입니다. 단지 불쌍히 여기는 마음, 복음의 사랑이 내 심장이 되어서 오늘도 순종하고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